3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하십시오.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사회 중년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10년에서 20년 정도 아마 오랫동안 타시고 계신 차들이 있을 거예요. 디젤 차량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옵션이 없는 차량으로 아마 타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의 유형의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디젤 차량을 타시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요 차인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예, 매물이 좀 많이 없어서 사실은 이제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팔리는 차량이 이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디젤을 타시던 분들이 사실은 휘발유 차량을 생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제 하이브리드가 좋은 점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뭐 경제적인 것뿐만이 아니고 일단 진동소음이 적고요. 친환경 차량이다 보니까 정부에서 혜택을 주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취득세도 할인이 되지만 공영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50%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디젤 차량을 사셨던 이유는 이제 단 한 가지셨을 거예요. 사실 이제 경제적인 차량이고 사실 이제 토크가 좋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크가 좀 낮다 보니까 스타트라든지 차선 변경할 때 좀 불편함이 있다라는 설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초창기 하이브리드는 정말 그랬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하이브리드는요, 토크도 굉장히 좋고 힘도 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사람이 많이 타더라도 전혀 그런 게 느껴지지 않으니까요. 지금은 하이브리드를 사시지 않는 이유가 없습니다. 딱 보시면은 실내가 정말 깨끗하죠. 일단 신형이고 키로수가 17,000밖에 안 뛰었습니다. 이 차는 한 3,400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2,700 정도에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가격이 아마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을 텐데, 1,000만 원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연비라든지 뭐랄까 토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차를 이제 사시는 건데 앞으로 한 7, 8년, 10년은 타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전기차 시대가 도래합니다. 전기차가 이제 대중화될 때까지 타셔야 되는데 좀 좋은 차를 타셔야 그때까지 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아마 가장 많은 유형이실 텐데요. 아마 국산차를 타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수입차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독삼사 차량들을 아마 유심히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은 독삼사가 아닌 다른 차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볼보입니다. 독삼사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거품이 좀 껴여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정비 비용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좀 단점인데요. 볼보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신차 금액 대비해서 감가도 상당히 크고요. 안전한 차량으로도 또 굉장히 대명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10년 정도 되셨다면 이제 가정이 있기 때문에 안전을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독삼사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이 팔리고 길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다 보니까 하차감이라든지 어떤 남들이 어떤 알아주는 차량으로는 사실 조금 부족한데요. 이 볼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만 또 타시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2018년 11월식입니다. 신차 금액은 한 9,500 정도 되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한 5천만 원 초반대인데요.
같은 동급으로는 벤츠 GLE가 있고 BMW X5가 있는데 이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은 500에서 많게는 한 1000만 원 정도 그 차량들이 좀 더 비쌉니다. 국산 차량들이 이제 모하비라든지 G4 렉스턴 생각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 차량보다는 이 볼보의 장점, 아니 퍼포먼스가 정말 좋은 점들이 많거든요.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제 안전한 차, 그다음에 승차감, 운전하는 질감 이런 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은 아, 이래서 볼보를 타시는구나 아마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유형은요, 정말 옵션 없는 정말 깡통 차량을 타신 분들입니다. 아마 대부분이 처음에는 이제 출퇴근만을 위해서 샀을 텐데요. 이렇게 완전 풀옵션 차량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지이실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카니발 7인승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완전 풀옵션 모델인데요. 우리들모터스에는 정말 풀옵션 차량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굳이 카니발을 선택한 이유는 운전하신 지 10년, 15년 정도 되신 분들은 사실 이제 가정이 있으실 거예요. 가정이 있다 보면은 이제 아이들이 있고, 아이들이 있다 보면 이제 여행이라든지 이제 캠핑을 생각하실 나이일 텐데 카니발은 정말 패밀리카의 끝판왕입니다. 일단은 옵션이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불편함을 느낄 수는 있지만 그냥 참고 다녔을 텐데, 옵션이 정말 많은 차를 타다가 옵션 없는 차를 타시면 정말 정말 불편합니다. 특히나 이제 반자율주행 같은 거 이 경험해 보시면요, 특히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정말 편합니다. 예, 그냥 딱 켜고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이제 통풍 시트를 또 들 수가 있는데요. 아마 예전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가 없는 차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여름에 정말 엉덩이에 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딱 틀어 놓으시면 정말 땀이 안 찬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좋고, 카니발에 정말 꼭 있어야 되는 옵션은요, 저는 요거 360도 around view, 이거 정말 편해요. 예. 일단은 앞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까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휠도 많이 까지고 범번도 많이 까지는데 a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주차할 때 너무 편하고요. 이 차는 이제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완전 풀옵션이다 보니까 신차 금액이 굉장히 비싸요. 한 4,800 정도 되는데 오늘 나온 금액은 3,000 중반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이거를 선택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하지만 뭐 반자율주행이라든지 around view 같은 경우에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하시는 분들이 정말 계실 텐데, 사실 그 옵션을 한번 써보시면은요, 정말 그 차의 진가, 그 옵션의 진가를 정말 느끼실 거예요. 사실 오래된 차를 타시는 게 사실 정말 경제적인 것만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제 돈적으로만 생각하시는 것보다 내가 이렇게 옵션이 좋고 경제적이고 신형들을 샀을 때 얻을 수 있는 행복감, 만족감, 그 다음에 연비 이런 거까지 따지신다면 돈적으로는 계산할 수 없는 이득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